뭐 가져온다.
라라하 什么 라라하 什么
진짜 중국 사람이다. 아, 아, 아니 두 가지 중에 하나하나니까 시사적인 것도 하고 이렇게 개그적인 것도 하시고.
아니, 지금 어떻게 된 거야?
나 진짜 개그 콘서트 할 때도 분장을 했는데 <laughs> 여기서 중국 분장을 시키네.
와,
아,
아, 예.
아니 이렇게 복장이 잘 어울리실 줄이야.
그래요.
진짜 중국
그러니까 저도
와.
사람.
제가 중국 쪽에서 먹힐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제가 좀 특별, 특별히 좀 뭐 준비한 게 있는데 이게 이 중국 분들이 한국에 오면 무조건 사가는
뭐예요? 네. 아.
오.
제품을 제가 좀 가져와 봤어요.
아, 빨리 열어보세요.
아까 마스크팩 좀 보셨잖아요.
네, 궁금해요.
네.
제가 그 외에 또 굉장히 또 많은 물건이 있다고 합니다. 제가 하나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음.
자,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딸기 우유예요.
어, 딸기 우유.
아,
어, 맛있겠다.
네.
딸기 우유. 이게 아, 맞아요.
딸기랑 바나나 우유 되게 좋아요.
마트에서 쇼핑하는 거 본 것 같아요.
네, 바나. 네.
그리고 비슷한 건데요.
네.
음료수입니다.
어?
이거 비타민.
아, 비타.
아,
이 음료수도 굉장히 많이 사간다고요, 중국에서.
이것도 많이 사가고.
이것도 좋아해요?
어.
그리고 변비에 좋은 것도 요구르트도 많이 사가고.
아, 요거트.
아, 요구르트. 쇼프에 있는 데 다 쓸어 가요.
어.
아니, 중국에는 이런 음료가 없어요?
있을 것 같은데?
네.
있는데, 있는데 한국 것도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.
아, 한국 제품을 더 좋아하는 약간 그런 게 있군요.
아.
그리고 또 보면, 아, 이거는 왠지 납득이 가요.
뭐요?
이거는 그게 정이죠, 정.
어, 그쵸.
예.
아.
아, 좋죠.
말하지 않아도 사가.
초콜릿이 묻어있는.
예.
야.
아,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. 대한민국 사나이를 울리는. 아, 매운. 이거 외국 나가면 진짜 생각납니다.
아, 진짜.
예.
매운맛. 아, 이거 매운, 이것도 좋아해요?
근데 매운 거 좋아해요.
아, 오.
젊은 사람도 특히. 그래서 한국에 오면 거의 다 매운 음식 먹고 가잖아요.
오케이.
그리고 또, 또 있어요.
아.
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, 지금.
네.
이거 마스크팩.
아,
아, 이렇게 돼 있어요?
이거, 이거 하나씩 붙여볼까요?
이거예요. 아, 호랑이. 아.
이게 경극팩이래요.
음.
이거 뭐
아.
예.
나누면서
아.
이거 한 번씩 붙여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것도 마스크, 이거 엄청나게 팔린대요, 진짜.
오.
이야.
이거를 지금 황현희 씨가 붙이면은 패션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.
예. 아, 제가 붙여볼까요? 예, 이거 뭐, 어.
예. 이 복장에 이 경극 마스크를 붙이면 <laughs>
한번 해봐요. 어, 어, 어.
야, 이거 굉장히 새롭네요.
어.
이거 진짜 아이디어다, 이거.
중국 연예인들이 이거 재밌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린
네.
아, 올린
거예요.
아, 그래서 더 이제.
게. 아.